안녕하세요. 오늘은 Mechanic 14. 무게를 재는 저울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게를 재는 데 사용하는 여러가지 저울. 아주 오랜 옛날에는 어떻게 무게를 쟀을까요? 저울의 중앙을 고정하고 양 끝에 접시를 끈으로 고정시켜 놓은 형태의 천칭은 기원전 5000년경 고대 이집트에서 사용되었습니다. 한쪽 접시에 물체를 올려놓고 다른 쪽 접시에는 추를 올려놓아 막대가 수평을 이루게 하여 무게를 재었습니다. 큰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았던 천칭 대신 발명된 것이 로마 저울로 오늘날의 대저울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지레의 원리를 사용하여 저울대의 한쪽에 있는 접시에 물건을 얹고 저울추 하나를 좌우로 움직여서 무게를 재었습니다. 오늘은 양팔 저울과 대저울을 만들어 직접 무게를 재어보며 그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며 따라해보세요. 너무 빠를 경우에는 영상을 멈춰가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베이스의 좌표의 위치에 맞게 블럭을 끼워주세요. 30도 각도의 블럭을 끼워주세요. 60도 각도의 블럭을 끼워주세요. 까만 블럭의 방향에 유의하여 블럭을 연결해주세요.
매뉴얼을 잘 보고 방향에 유의하여 끼워주세요. 90mm 축을 사용하여 저울판과 추를 저울대에 연결해주세요. 매뉴얼 3번에서 조립한 저울대는 아래축에, 매뉴얼 4번에서 조립한 저울대는 위축에 연결해주세요. 60도 각도의 블럭을 끼워주세요.
저울 접시를 만들어주세요. 사용되는 블럭의 종류에 유의하여 조립해주세요. 저울 접시를 양쪽 저울대 끝에 피봇핀을 사용하여 끼워주세요. 매뉴얼에 맞게 나머지 블럭들을 조립하여 완성해주세요. 베이스의 좌표의 위치에 맞게 블럭을 끼워주세요.
한쪽만 튀어나온 블럭을 연결해주세요. 수평재를 사용하여 받침대를 더 견고하게 고정해주세요.
30도 각도의 블럭을 끼워주세요. 매뉴얼을 잘 보고 방향에 유의하여 끼워주세요. 저울대를 길게 연결해주세요.
빨간 블럭으로 75mm 축을 빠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저울판을 만들어주세요.
무게를 재기 위해 물체를 올려두는 판입니다. 까만 블럭을 사용하여 미끄럼추를 만들어주세요. 90mm 축을 사용하여 저울판과 추를 저울대에 연결해주세요.
한쪽만 튀어나온 블럭을 연결해주세요. 90mm 축과 75mm 축을 연결하여 주세요. 이때 각각의 위치에 맞게 매뉴얼을 잘 확인 후 연결해 주세요. 이제 두 가지 저울을 사용하여 무게를 재어볼까요?
실생활에서 찾아볼까요? 오늘의 미션입니다. 각각의 저울에 피셔 블럭을 올려 수평을 만들어 볼까요? 크기가 비슷해 보이는 두 물체를 양팔 저울에 올려 무게를 비교해 보세요. 다음 차시는 도르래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다시 만나요.